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소율이 생일 축하합니다.
저비야! 언니 저비야! 저비야! 돌아서 따라와 저비!
소율이 답가.
저비야!
소율이 답가 부탁해.
저비였어!
답가. 답가 부탁해.
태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돼요. 아예!
이제 언니가 불러볼게. 이제 언니가 행복의 씨앗 비디오 불러줄게. 잠깐만, 소리가 좋아하는 노래. 언니가 알겠어. 하나, 둘, 셋. 화분 속 잡은 화분 하나. 어떤 걸 심을까 고민하다가 언더른 들어 넘겨 있었죠. 작은 걸 조각 꺼내 보았죠. 새롭게 자랑을 어린 나무처럼 나의 꿈 세상 고 이제 솟아나요. 나와 함께 해주세요. 포근한 봄말처럼 나와 손잡아주세요. 시원한 내 소리처럼 사랑하는 반두네 내 엄마에게는 행복의 씨앗이 될 거예요.
소율이 우는 거야, 감동받아서?
행복의 씨앗이 될 거예요. 소라 사랑해. 자, 이제 네가 불러봐.
오, 소율이 박수.
이제 하나도 안 해. 화분 속 잡은 화분 하나.
언니 같이 불러 하보자고.
알겠어. 언니가 노래 불러줄 테니까 너 기타 쳐. 언니가 숨어서 노래 불러줄게. 자, 시작. 시작. 화분.
부른다고.
시작. 화분 속 잡은 화분 하나. 어떤 걸 심을까 고민하다가 얼쑤얼쑤 더 크게!
아니야, 아니야.
어떤 흔들어 넘겨 있어.
얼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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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크게 소율이.
아니야, 아니야.
얼쑤얼쑤 더 크게! 얼쑤얼쑤 더 크게. 화분 속 잡은 화분 하나. 어떤 걸 화분 어떤 걸 심을.